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결혼한 지 이제 삼 년이 되어 가는데요. 저는 정말 복 받은 며느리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시어머니는 친딸처럼 저를 아껴주셨죠. 제가 아플 때면 밤새 저를 간호해 주시고 제가 좋아하는 반찬을 따로 챙겨주시곤 했어요. 명절 때도 다른 집은 며느리가 고생한다는데 우리 시어머니는 너는 우리 아들이 데려온 귀한 딸이라며 오히려 저를 챙겨주셨죠. 남편은 항상 우리 어머니는 며느리 바보라며 웃곤 했어요. 그런 시어머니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동네에서 꽤 유명한 국밥집을 운영하고 계셨어요. 이십 년 넘게 한자리에서 한결같은 맛으로 단골 손님들의 사랑을 받는 곳이었죠. 식당 이름은 어머니 국밥이었는데 정말 그 이름처럼 어머니의 손맛이 느껴지는 곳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새벽 사 시에 일어나 직접 사골을 고아 육수를 내고 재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하셨죠. 그 정성이 맛으로 이어져서 주말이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요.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는 회사원이었고 저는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중소기업 대표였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집에 잘 들어오지 않으셨죠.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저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라고만 생각했어요. 시어머니도 남편의 바쁜 일정을 이해하고 묵묵히 식당을 운영하며 가정을 지키고 계셨죠. 그해 봄, 시어머니와 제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전화로 바쁜데 일손이 부족하다며 도와줄 수 있겠냐고 물으셨죠. 저는 망설임 없이 알았다고 대답했어요. 식당에 도착했을 때 이미 테이블마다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평일인데도 이렇게 붐빈다니 시어머니의 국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다시 한번 실감했죠. 시어머니는 주방에서 구수한 국물 냄새를 풍기며 바쁘게 움직이고 계셨어요. 저를 보자마자 반가운 미소를 지으셨죠. 어서 와, 이 앞치마 입고 테이블 서빙 좀 도와줄래? 이 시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앞치마를 두르고 홀로 나갔어요. 주문이 끊임없이 들어왔어요. 손님들 주문을 받고 음식을 나르고 계산을 하느라 정신없이 바쁜 오후였지만 시어머니와 함께 일하는 것이 즐거웠어요. 시어머니는 주방에서도 가끔 저를 보며 웃어주셨죠. 우리 며느리 일 잘한다 하면서요. 오후 이 시쯤 점심 손님들이 조금 빠지고 잠시 한숨 돌릴 때였어요. 그때였어요. 화려한 옷차림의 여자가 요란하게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진한 향수 냄새가 온 식당에 퍼졌고 눈에 띄는 화장과 지나치게 비싼 액세서리가 반짝였죠. 그 여자는 당당하게 걸어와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여자의 등장에 왠지 모를 불편한 감정이 들었어요. 저는 그 여자에게 다가가 주문을 받으려 했는데 그녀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여기 주인 좀 나오라고 해. 라고 말했어요. 그 태도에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바쁜 시어머니를 불러들였어요. 시어머니는 항상 그렇듯 친절한 미소로 그 여자에게 인사하셨죠. 여자는 시어머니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비웃음을 지었어요. 아, 당신이 사장이야? 그 말투에 뭔가 비꼬는 느낌이 느껴졌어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미소를 잃지 않으셨죠. 네, 맞아요. 무엇을 드시겠어요? 특선 국밥 하나 주세요. 근데 내가 입맛이 까다로워서 신경 좀 써야 할 거야. 알지? 여자의 말투는 점점 더 무례해졌어요. 시어머니는 주방으로 돌아가셨고 저는 다른 테이블을 계속 서빙했지만 계속 그 여자가 신경 쓰였어요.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때 문득 생각났어요. 몇 달 전 시내에서 쇼핑하다가 우연히 본 여자였어요. 당시에는 그냥 지나쳤지만 그 여자가 시아버지와 함께 있었어요. 그때뿐만이 아니고 여러 번 시아버지와 함께 있는 걸 봤었죠. 하지만 확신할 수는 없었죠. 십오 분 후 시어머니가 직접 국밥을 들고 그 여자의 테이블로 향하셨어요. 손님, 특선 국밥 나왔습니다. 시어머니의 자랑스러운 얼굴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여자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이게 뭐예요? 당신 지금 나한테 장난치는 거예요? 여자의 목소리가 높아지자 주변 테이블의 손님들이 고개를 돌렸어요. 시어머니는 당황하신 표정으로 무슨 문제가 있으신가요? 라고 물으셨죠. 여자는 갑자기 마치 계획된 것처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소리를 질렀어요. 이런 쓰레기 같은 음식을 어떻게 손님한테 내놓을 수 있어요? 국물은 짜기만 하고 고기는 질겨서 씹을 수도 없고 나이 먹고 입맛이 어떻게 된 거 아냐? 그리고는 뜨거운 국밥을 시어머니 앞으로 확 엎어버렸어요. 끓는 국물이 시어머니 앞에 쏟아졌죠. 저는 급히 달려갔어요. 다행히 조금 튀긴 정도로 다치시진 않으셨지만 시어머니의 얼굴이 일그러지셨어요. 그래도 손님들 앞에서 참으려 하셨어요. 저는 그 여자의 얼굴을 마주했어요. 그 순간 번개처럼 기억이 스쳤어요. 맞아요. 몇 달 전에 본 그 여자가 맞았어요. 시아버지 차에서 내리는 모습을, 그리고 시아버지와 은밀하게 대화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죠. 시아버지가 나중에 사업 파트너라고 소개했던 그 여자였어요.
갑자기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이 여자는 시아버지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였어요. 저는 이미 시아버지의 수상한 행동들로 의심하고 있었지만 증거는 없었죠. 늦은 귀가, 갑작스러운 출장, 주말 회식. 이제 다 이해가 됐어요. 하지만 이제 이 뻔뻔한 여자가 감히 시어머니께 이런 짓을 하다니요. 분노가 끓어올랐어요. 그러자 저는 거의 반사적으로 그 여자에게 다가가 힘껏 뺨을 때렸어요. 소리가 온 식당에 울렸어요. 당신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죠. 식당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여자는 충격받은 표정으로 뺨을 붙잡고 저를 쳐다봤어요. 너, 너 그이 며느리지? 그 말에 저는 더 확신이 들었어요. 이 여자는 확실히 시아버지를 그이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당신이 누군지도 알아요. 시아버지와 바람피우는 여자 맞죠? 제 말에 주변에서 작은 탄성이 들렸어요. 일부 손님들은 휴대폰을 꺼내 녹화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우리를 번갈아 쳐다보셨어요. 무슨, 무슨 소리니? 여자는 갑자기 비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 그래, 맞아. 당신 남편은 나랑 일 년 넘게 만나고 있어. 당신이 맨날 식당에만 있으니까 외롭다고 당신은 이제 매력 없는 늙은이라고 했어. 나보고 젊고 예쁘다고 당신하고는 비교도 안 된다고 했다고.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손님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커졌죠. 저는 그 여자의 머리채를 잡고 싶은 충동을 억누르고 대신 그 여자의 뺨을 한 대 더 내리쳤어요. 지금 당장 나가세요. 다시는 이 근처에 얼씬거리지 마세요. 우리 가족 괴롭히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여자는 제 손을 뿌리치며 비웃었어요. 너희 가족? 뭐가 가족이야? 너희 시아버지는 이미 이혼 서류 준비하고 있어. 곧 나랑 재혼할 거라고. 이 식당도 팔아서 우리가 새 사업 시작할 거라고 했어. 당신은 이제 끝났어, 아줌마. 저는 닥치고 당장 나가요. 라고 소리쳤고 결국 다른 손님들이 도와서 그 여자를 밖으로 내보냈어요. 한 손님은 아줌마, 경찰 부를까요? 라고 물으셨지만 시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식당 문이 닫히자 시어머니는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린 듯 의자에 주저앉으셨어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저는 급히 냉수를 가져와 시어머니께 드렸어요. 시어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죠. 삼십 년. 삼십 년을 믿고 살았는데. 그날 오후 식당은 일찍 문을 닫았어요. 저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돌아왔죠.
집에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지금 당장 집에 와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저녁 칠 시 시아버지가 들어왔어요. 평소처럼 밝게 인사하셨죠. 하지만 거실의 분위기를 느끼셨는지 표정이 굳어졌어요. 무슨 일이야? 시어머니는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이셨어요. 당신, 정말 그 여자랑 바람 피운 거예요? 심지어 우리 집, 우리 식당 팔아서 그 여자랑 사업한다고 했어요? 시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무. 무슨 소리야? 누가 그런 말을. 제가 나서서 말했어요. 오늘 그 여자가 식당에 찾아왔어요. 시어머니에게 국밥을 엎고 모욕했어요. 시아버지는 처음엔 부인하려 했지만 결국 모든 것을 인정했어요. 일 년 전 사업 관련 모임에서 만난 여자와 가까워졌다고요. 하지만 이혼 이야기는 거짓말이라고 그냥 그 여자를 달래기 위한 말이었다고 변명했죠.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내가 뭐가 그렇게 부족했길래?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셨어요. 삼십 년 동안 함께한 남편이 자신을 배신했다는 사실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겠죠. 그날 밤 시아버지는 거실 소파에서 잤어요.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는 놀라운 결정을 내리셨죠. 이혼해요. 더 이상 당신과 살 수 없어요. 시아버지는 깜짝 놀라셨어요. 여보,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줘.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하지만 시어머니의 결심은 확고했어요. 삼십 년 동안 당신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식당 일하면서도 당신 뒷바라지 하느라 힘들어도 한 번도 불평한 적 없었어요. 그런데 당신은 내가 늙었다고 매력 없다고 다른 여자에게 말했다면서요? 이제 끝이에요. 시아버지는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지만 시어머니는 더 이상 마음을 돌리지 않으셨어요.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 편에 섰죠. 남편도 아버지의 행동에 분노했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평생 아버지를 위해 헌신하셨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으세요? 한 달 후 이혼 서류에 도장이 찍혔어요. 시어머니는 식당을 계속 운영하기로 했고 시아버지는 따로 아파트를 얻어 나가셨죠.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와 함께 살기로 했어요. 시어머니가 많이 외로워하셨거든요. 그런데 이혼 후 두 달이 지나자 재미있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시아버지와 그 여자의 관계가 깨졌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 여자는 시아버지의 재산만 노리고 접근했던 거였어요. 이혼 후 시아버지가 생각보다 돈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 여자는 망설임 없이 떠났다고 해요. 시아버지는 갑자기 모든 것을 잃은 자신을 발견했어요. 가족도 사랑하는 여자도 심지어 사업도 위기에 처했죠. 그제서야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은 것 같았어요. 그즈음 시어머니에게도 변화가 생겼어요. 이혼 후 처음으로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셨죠. 머리도 염색하시고 예쁜 옷도 사 입으시고 심지어 취미 생활도 시작하셨어요. 수영을 배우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셨죠. 무엇보다 더 당당해지셨어요. 식당도 리모델링해서 더 현대적으로 바꾸셨고 메뉴도 다양화했어요. 어머니 국밥은 동네를 넘어 지역 맛집으로 더 유명해졌어요. 그렇게 여섯 개월이 지났을 때 어느 날 시아버지가 식당에 찾아왔어요. 많이 수척해진 모습이었죠. 시어머니는 차가운 표정으로 시아버지를 바라보셨어요. 하지만 결국 식당 한쪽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셨죠. 저는 멀리서 지켜봤어요. 시아버지는 계속 고개를 숙이고 무언가를 말씀하셨고 시어머니는 가끔 고개를 저으셨어요. 나중에 시어머니께 여쭤봤어요. 시어머니는 살짝 웃으셨어요. 용서해달라고 하더구나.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하지만 난 이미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 그 사람 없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 시아버지는 그 후로도 몇 번 더 찾아왔지만 시어머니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결국 시아버지는 다른 곳으로 이사하셨다고 해요. 가끔 남편에게 전화해서 안부를 물으신다고 하지만 우리 가족의 일부는 아니게 됐죠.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 시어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자신감 넘치고 활기차고 무엇보다 행복해 보이세요. 국밥집은 프랜차이즈로 확장할 계획도 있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가끔 저에게 말씀하세요. 그날 네가 없었다면 난 아직도 그 사람에게 속아 살고 있었을 거야. 고마워, 우리 딸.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제가 그 여자의 뺨을 때린 것이 폭력적인 행동이었나 반성도 돼요. 하지만 그때는 정말 제가 사랑하는 시어머니를 지키고 싶었을 뿐이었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사건이 시어머니에게 자유와 새로운 삶을 선물해 드렸다고 생각하면 후회는 없어요. 시아버지는 어떻게 됐냐고요? 최근에 들은 소식으로는 사업에 실패하고 어려운 생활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 여자는 결국 다른 남자와 결혼했다는 소문도 있고요. 참 아이러니하죠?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버리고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을 선택한 대가를 치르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어요.
진정한 가족의 의미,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때로는 인생의 큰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까지요. 시어머니는 이제 제게 단순한 시어머니가 아니라 인생의 멘토가 되셨어요. 강인한 여성으로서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모습이 정말 존경스럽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실은 언젠가는 반드시 드러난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시아버지의 비밀이 밝혀진 것처럼 우리가 숨기고 있는 모든 거짓말은 결국 빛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 항상 정직하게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요? 이제 우리 가족은 새로운 시작을 했어요. 시어머니, 남편, 그리고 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아끼는 가족이 됐죠. 가끔 힘든 일이 생길 때면 그날을 떠올려요. 국밥이 뒤집어지고 고함 소리가 오가던 그 혼란스러운 날을. 하지만 그날이 없었다면 지금의 행복도 없었을 거예요. 인생은 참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때로는 가장 힘든 순간이 가장 큰 축복의 시작점이 되기도 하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